안녕하세요. B.lab의 수다쟁이 연구실입니다. 햇살 따뜻하고 솔솔 바람 불고 종알종알 새소리 들리고 낮잠 자기 딱 좋은 계절이죠. 어젯밤에 야근을 하셨는지 우리 알토 과장님도 노곤노곤 코까지 골며 달고 단잠에 빠졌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조색 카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그동안의 조색 카드는 기본적인 안료 하나를 정하고 그 안료와 다양한 다른 안료의 조색으로 만들어지는 우연한 색을 관찰하는 방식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반대로 이미 복합 안료로 만들어져서 상용화된 물감의 발색을 보고 그 물감 제작에 사용된 단일 안료끼리 조색을 해서 만들어지는 색을 비교해 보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물감을 조색으로 따라해 볼까요? 수채물감을 사용해 본 분이시라면 수채물감 특유의 과립 현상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모든 수채물감이 과립 현상을 보여주는 것은 아니지만 물을 사용하는 수채물감의 특성상 안료의 과립 현상을 가장 뚜렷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수채물감이고, 그래서 이 현상을 활용해서 재미있는 작업을 하시는 작가님들도 많은데요. 그래서인지 이 과립 현상, 즉 granulation을 보여주는 안료로 만들어진 물감만 따로 모아서 세트 구성을 하는 브랜드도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니엘 스미스와 schmincke, 화이트나이츠, 그리고 렘브란트가 granulation 팔레트를 출시했었는데, 최근에는 윈저 뉴턴에서도 6개의 물감을 모아서 granulating 세트를 만들었더라고요. Granulation 현상을 보여주는 안료는 거의 대부분이 무기 안료인데요. 이러한 안료를 가지고 조색을 하면 색분리 현상이 발생하는 경우가 빈번하기 때문에 조색을 했을 때 나타나는 안료의 특징을 육안으로 관찰하기가 더 용이하기도 하고, 그런 이유로 이번에 조색카드 주제를 granulation으로 정했습니다. 잠깐 조색 카드를 시작하기 전 달라진 템플릿 구성에 대해 말씀드리면요. 여기 첫 번째 열과 마지막 열은 기존 방식처럼 조색되지 않은 물감의 발색을 보여드리고요. 두 번째 열부터 10번째 열까지는 두 물감의 비율을 다르게 하여 조색된 색의 발색입니다.
네 번째 행과 다섯 번째 행은 기존 방식처럼 무채색과의 조색인데요. 여기서 차이점은 검정색을 기존에 사용한 안료 PBK6 Lamp Black이 아닌 자체적으로 granulation 현상을 보여주는 pbk11 mars Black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여기 중간에는 참고가 된 색의 mass tone과 그라데이션 발색을 보여주는 항목이 추가되었고요. 기존의 5대5 발색과 조색에 사용된 두 색의 glazing 현상을 보여주는 항목을 대신해서 조색 카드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참고가 된 색의 레시피 발색을 보여주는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Granulation 조색 카드의 template은 사용된 안료에 따라서 앞으로도 종종 변화가 있을 수 있는데요. 변경 사항이 있을 적마다 이렇게 미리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참고색으로 선정된 물감은 schmincke supergranulation 시리즈 중 Volcano Orange와 Desert Brown인데요. 얼마 전 한 구독자님께서 안료 PY159에 대해 궁금해 하셨고 마침 supergranulation 시리즈에는 안료 PY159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다양한 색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참고색을 그중 하나인 이 두 색으로 정해 보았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궁금한 안료나 레시피를 알고 싶은 복합 안료의 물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의 참고색인 안료 PY159와 PR108로 구성된 Volcano Orange와 안료 py159, pr108 그리고 pbk11로 구성된 Desert Brown의 레시피를 알아보기 위해 사용한 물감은 르네상스의 안료 py159 Gold Ochre, 시넬리에의 안료 pr108 Cadmium Red Purple, 그리고 렘브란트의 pbk11 Oxide Black입니다. 먼저 오늘의 참고색인 Volcano Orange와 Desert Brown의 발색을 보여드리면요. 이 색이 schmincke Volcano Orange 색이고요. 이 색이 Desert Brown 색인데요. 이 조색 카드를 만들 때 사용하는 종이가 중목이라 그런지 granulation 현상이 아주 곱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철이 좀 두드러지게 보이는 편인 악취 황목 종이에 다시 발색을 해보았는데요. 원래 schmincke에서 사용하는 안료의 입자가 많이 고와서인지 황목 종이라고 해서 중목 종이에 비해 granulation 현상의 차이가 더 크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안료 py159 Zirconium Praseodymium Silicate Yellow, 아이고 <laughs> 이름이 좀 길죠? 안료 pr108 Cadmium Red Purple의 경우는 설명을 해드리는 지난 영상이 있으니까요. 이 두 안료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그 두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말미에 추천 영상으로 두 영상의 링크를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혹시라도 이 두 영상을 보시고도 안료 py159나 pr108에 대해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요. 해당 내용을 댓글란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영상에서 그에 대한 설명을 더 해드릴게요. pbk11 Max Black은 그동안 한 번도 소개해드린 적이 없는 안료인데요. 무기안료이고 반불투명하거나 반투명하며 내광성이 좋은 편입니다. 주로 진한 회색이나 검정색을 만들고 granule 현상이 굉장히 잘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착색은 잘 안되는 편이고 독성은 없다고 하네요. 제가 사용한 물감은 렘브란트의 Oxide Black인데요. 안료 pbk11 Max Black은 꽤 다양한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안료이기 때문에 구매하기가 어렵지 않은 편입니다. 참고로 애석하게도 한국 브랜드 중에서는 이 안료를 단일 안료로 사용하는 곳은 없어요. 안료 pbk11은 물감 제작 이외에도 아무래도 독성이 없어서인지 화장품이나 건축자재 제작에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특히 magnetic 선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신용카드나 지하철 티켓 등에서 볼 수 있는 까만색 선을 보통 magnetic 선이나 magnetic stripe라고 부르잖아요. 그 까만색 라인을 만드는 데 사용된 안료가 보통 pbk11이라고 합니다. 안료 pbk11 Max Black은 발색을 했을 때 granulation 현상이 굉장히 뚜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granule 현상이 잘 보이는 물감을 만들 때 자주 활용되고 있는 편인데요. 앞으로 보여드릴 granulation 조색 시리즈에서는 그런 의미에서 메인 검정색으로 사용할 예정이니까요. 안료 pbk11 Max Black과 조색되었을 때의 색의 변화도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말이 나온 김에 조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우선 참고색인 Volcano Orange의 경우 아주 약간 흰색이 섞인 오렌지 톤의 토성색으로 보이는데요. 발색만큼은 오렌지 톤이 많이 보이는 Venetian Red에 약간의 흰색이 섞인 색으로 보입니다. 이런 느낌은 약간 흰색이 섞인 노란색의 발색을 보여주는 PY159의 영향인 것 같고요. 질감은 다니엘 스미스의 안료 PBR11로 만들어진 Lunar Earth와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Lunar Earth에 살짝 더 붉은색이 보이면 거의 비슷한 색으로 보일 것 같은데, 이 색이 Lunar Black에 alizarin crimson을 약간 섞은 색인데요. 어떤가요? 꽤 비슷하게 보이지요? Desert Brown은 흔히 Raw Umber라는 색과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Raw Umber의 자글자글한 이 노란색과 붉은색 안료가 보이는 그런 색입니다. 붉은색이 살짝 도는 이 브라운색 너무 예쁘죠? 안료 py159 Zirconium Praseodymium Silicate Yellow와 안료 pr108 Cadmium Red Purple이 조색된 색을 보면 은은하게 아름다운 토성 계열의 색들이 만들어졌는데요. py159와 pr108이 3대7이나 4대6의 비율로 조색된 그 중간 어딘가의 색이 오늘의 참고색인 schmincke의 Volcano Orange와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렇게 조색된 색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떤가요? 비슷하게 보이죠? schmincke Desert Brown은 안료 py159, pr108이 거의 2대8이나 3대7의 비율로 조색된 색에 pbk11을 연하게 섞으면 만들어지는 색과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데요. 그런 레시피로 만들어진 색을 보여드리면 바로 이 색입니다. 어떤가요? 요 색도 비슷하게 보이죠? Granulation이 많이 보이는 색과 흰색의 조색은 어떻게 보일지 그 부분도 관찰하며 조색 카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불투명한 흰색 안료인 PW6을 사용해서인지 별다른 특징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투명한 발색을 보여주는 안료 PW4로 만들어진 흰색을 사용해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색들이 참고색에 비해서 granulation 현상이 더 뚜렷하게 보이는데요. 특히나 렘브란트의 pbk11 Oxide Black과 조색된 색에서 그 특징이 더 잘 보입니다.
이 부분은 각 브랜드마다 사용되는 안료의 입자 크기의 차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schmincke라는 브랜드가 특히 안료가 고운 편인 것으로 유명하고 상대적으로 렘브란트는 안료 입자가 그렇게 고운 편은 아니라고 평가받는데요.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 그 차이점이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granulation이라는 새로운 주제로 조색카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조색해서 만든 색을 활용해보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